안녕하세요. Hello, こんにちは,你好, bonjour, สวัสดีครับ 반갑습니다. 자취식당 메인 주방장 박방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음식은 뭐냐면요, 대패삼겹 볶음김치와 누룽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취생분들이 하기에도 아주 간단한 요리고요. 그리고 원가도 싸고 맛도 아주 최고입니다. 자, 그럼 한번 만들러 가볼까요? Go! 자, 일단 가스레인지에 불을 켜주시고요. 그리고 식용유를 둘러줍니다. 그리고 준비된 김치를 넣어주시고요. 김치. 그리고 김치를 볶아줍니다. 자, 이렇게 볶다가 간장을 조금 넣어줍니다. 간장. 자, 그리고 슈가. 그리고 김치가 조금 볶여졌다 싶을 때 준비해둔 대패삼겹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대패삼겹과 볶음김치를 매우 very 볶아주세요. 이렇게 어느 정도 볶였다 싶을 때쯤 뭘 넣냐? 바로바로 참기름. 참기름을 넣고 조금 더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완성된 볶음김치를 접시에 덜어줍니다. 이제 누룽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 누룽지를 만들기에 앞서 일단 팬에 식용유를 먼저 둘러주세요. 오일. 불 켠 후에 밥을 넣어줍니다. 밥을 어떻게 넣냐? 최대한 터프하게 밥을 눌러주세요. 자, 밥 누를 때 꿀팁! 수분을 계속 적셔가면서 눌러주면은 밥알이 숟가락에 붙지 않고 잘 눌러집니다. 그리고 약한 불로 밥을 튀겨주듯 구워줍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완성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볶음김치를 밥 위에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볶음김치 누룽지 덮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제가 해먹었을 때는 엄청 맛있어요. 자, 과연 그러면 심사위원님 입맛에는 어떨지 아 정말 궁금한데요. 그럼 심사위원님을 만나러 가볼까요? 고! 안녕하십니까, 집밥 마스터, 자취 마스터 박선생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요리는 뭐냐면 볶음김치 덮밥인데, 일반 볶음김치 덮밥이 아니라 이 누룽지로 만든 밥 위에 얹어진 볶음김치입니다. 맛은 어떨지 정말 궁금한데요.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냄새부터. 음, 냄새는 일반 뭐 볶음김치의 냄새겠죠? 살짝 달달한 냄새가 납니다. 자, 그럼 바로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김치와 고기부터. 음, 박방장님께서 아주 신김치를 사용을 하셨고요. 그래서인지 설탕을 조금 많이 넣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달달하면서 그 새콤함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누룽지와 함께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와, 여러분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누룽지다 보니까 안에서 그 바삭바삭한 그 아시죠? 근데 이게 밥이 밑에는 누룽지인데 위에는 일반 쌀밥이랑 똑같아요. 바삭함과 촉촉함이 같이 있습니다, 여러분. 와, 이거 별미네요. 이것도 아이템이네.
음, 와, 야, 야, 진짜 맛있다. 여러분, 맛도 엄청 맛있고 이 누룽지 식감 때문에 먹는 재미도 있어요. 와, 이거 대박 아이템입니다, 여러분. 와, 한 입 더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잘 먹었습니다. 오늘 이 음식 정말 맛있었고요. 먹는 재미도 있었고, 근데 다만 아쉬운 건 뭐냐면 이게 팬에 오일을 두르고 누룽지를 만들다 보니까 음식에 전반적으로 기름기가 너무 많아서 살짝 느끼해요, 먹다 보면. 그 외에는 아주 좋은 음식이었습니다. 조리법도 간단하고 맛도 맛있고. 자, 저는 그럼 이만 여기에서 물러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